X와 Y축으로 둘러싸인 영역이 있습니다. X축 위쪽에 P가 존재하고 그 다음에 X축 아래쪽에는 Q가 존재하는데, 이 등식의 의미는 어떤 벡터를 자기 자신의 크기로 나눴다는 것으로서 방향만 나타내는 방향 단위 벡터가 될 겁니다. 방향 단위 벡터. 그러면 얘가 존재하는 영역을 쭉 그은 다음에 반지름의 크기가 일인 원에 딱 걸리는 점이 얘예요. R이 존재하는 도형의 길이가 무엇이 되는가? P벡터의 크기를 A라고 잡고 Q벡터의 크기를 B라고 잡으면 이거는 비피 벡터가 되죠. 얘는 에이큐 벡터가 됩니다. 두 벡터의 크기는 둘 다 크기가 얘 크기가 A고 이 크기가 B니까 벡터의 크기는 둘 다 에이비가 되게 되죠. 자, 이 벡터의 종점이 여기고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얘 종점이 여기 있다고 합시다. 그럴 때 얘네 둘의 수직 이등분선은 y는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x죠. 얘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얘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얘가 이만큼 더해지게 되면 합 벡터의 움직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로 되게 됩니다. 요번에는 얘가 가만히 있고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이 벡터가 여기까지 움직이게 되니까 분자 벡터의 존재 영역은 여기가 되죠. 그런데 그것을 크기로 나누니까 반지름의 크기가 일인 요쪽 영역에 있게 됩니다. 요번에는 얘가 가만히 있고 얘가 이렇게 움직였다고 합시다. 얘가 움직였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거에 그 반만큼 이동하게 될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얘가 여기 있는 상태에서 얘가 다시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이 반으로부터 요만큼 이동하게 되니까 아, 따라서 대칭적으로 요 둘. 그러면 이 녀석과 이 녀석의 중심각을 합하면 구십 도 되죠. 그래서 이 파이의 사분의 일이 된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다음 문제는 P가 씨원 위에 있고 Q가 씨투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원 위를 움직일 때는 어떤 점으로부터 원 위에 있는 점, 어떤 점에서 원 위에 있는 점으로 갈 때는 반드시 중심을 거쳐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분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둘을 분해하면 에이피, 에이큐를 이제 계산을 할 텐데 에이피, 에이큐를 계산할 때 에이피로 가, 바로 가지 말고 에이디, D에서 P, 에이씨, C에서 Q로 간다고 했을 때 결국 이게 뭐냐라는 건데, 이거, 이거는 얘를 밑으로 내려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간다라고 치면 결국 이 파란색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파란색은 이, 이, 이 루트 이가 되고요. 이건 일정한 거죠. 그런 방향으로 최대가 된다고 했으니 이 방향으로 디피, 디큐가 진행이 된다면 벡터들의 크기를 합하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를 낼 수가 있게 됩니다. 원 위를 움직이는 점일 경우에는 벡터를 반드시 중심을 지나는 벡터로 분해를 해서 계산해서 최대 최소를 구하면 됩니다.